본 내용은 투자 판단에 대한 참고용이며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특정 종목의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님을 분명히 밝힙니다. 환영합니다. 주식으로 세상을 이해하는 시간입니다. 자, 드디어 정말 드디어 코스피가 꿈의 오천 고지를 밟았습니다. 정말 모두가 기다려온 순간인데요. 근데 이상하게 마음 한편으로는 이거 혹시 상투 아닐까 하는 불안감도 스물스물 올라오시죠. 축배를 들어야 할지 당장 비상벨을 눌러야 할지 정말 만감이 교차하는 바로 지금, 오늘 이 자료를 통해 그 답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이 일 코스피는 역사상 처음으로 오천 포인트를 돌파했습니다. 투자자들에게는 환호성과 동시에 과거의 아픈 기억이 스치는 참 복잡 미묘한 순간이었죠. 지금 시장이 딱 프로필 사진만 보고 잔뜩 기대하고 나간 블라인드 데이트 같달까요? 이 사람이 진짜 진국일지 아니면 폭탄일지 도무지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던져야 할 핵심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번 오천 시대는 과거 이천, 삼천 때처럼 그저 스쳐 지나가는 화려한 불꽃놀이가 될 것인가? 아니면 정말 대한민국 증시의 레벨 자체가 달라지는 새로운 시대의 개막인가?
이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해 오늘은 먼저 과거 패턴을 돌아보고 이번엔 왜 다른지 핵심 동력 세 가지를 짚어볼 거고요. 당연히 리스크도 체크해야겠죠. 그리고 가장 궁금해하실 이천이십육 년 주도주 전략까지, 마지막 결론까지 꼭 채널 고정해 주시길 바랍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섹션입니다. 코스피 오천. 과연 축배일까요? 경고일까요? 많은 투자자분들이 느끼는 그 불안감, 그 학습된 무력감의 정체부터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타임라인 한번 보시죠. 왠지 모를 데자뷰가 느껴지지 않으세요? 이천칠 년 이천 돌파 후 단 두 달 만에 글로벌 금융위기가 터졌고 이천이십일 년 삼천 돌파 후 여섯 달 만에 연준의 긴축 쇼크가 왔습니다. 두 번 모두 짧은 파티는 기나긴 약세장으로 끝났죠. 그리고 이 두 시기엔 공통점이 있었어요. 바로 PER 십삼 배에서 십사 배 수준의 누가 봐도 좀 부담스러운 고평가 영역에 있었다는 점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은 어떨까요?
제 이십 년 실전 투자 경험상 시장은 꼭 이렇게 투자자들의 기억력을 테스트하더군요. 이번에도 또 속는 거 아니야? 하는 두려움을 교묘하게 심어주면서 말이죠. 과거 두 번의 축포는 모두 경고음으로 바뀌었는데 과연 이번엔 정말 정말 다를 수 있을까요?
네, 저는 이번엔 다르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근거는 바로 이익, valuation, 그리고 수급, 이 세 가지 핵심 동력이 구조적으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아주 꼼꼼하게 뜯어보겠습니다.
이 비교표 하나가 사실 오늘 내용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이 개인 투자자분들의 힘으로 밀어올린 유동성 파티였다면 지금은 냉철한 외국인들이 주도하는 펀더멘털 장세입니다. 또 당시 이익 사이클은 거의 끝물을 향해 가고 있었지만 지금은 이제 막 시작하는 초기 단계죠. 결정적으로 반도체를 보는 논리 자체가 달라졌고 valuation 부담도 훨씬 덜합니다.
첫 번째 동력, 바로 이익의 힘입니다. 이 차트 좀 보세요. 이천이십육 년 코스피 전체 영업이익의 거의 절반, 무려 사십오 점 사 퍼센트를 반도체가 혼자서 다 벌어들일 거라는 전망입니다. 이건 뭐 그냥 반도체가 코스피를 캐리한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죠. 이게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경기가 좋아서 잠깐 반짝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에이아이가 만들어내는 거대한 구조적 슈퍼사이클, 즉 산업의 판이 바뀌고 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니까요.
두 번째 동력은 valuation과 정책입니다. 화면의 PBR 비교 차트를 보면 솔직히 좀 씁쓸하죠. 코스피가 오천까지 왔는데도 여전히 신흥국 평균에도 못 미칩니다. 이게 바로 그 지긋지긋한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현실이죠. 그런데 드디어 이 족쇄도풀 게임 체인저가 등장했습니다.
그 열쇠는 바로 ROE, 자기자본 이익률입니다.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어요. 그냥 주주돈으로 얼마나 장사를 잘했나 보여주는 성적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이 성적이 좋아야 기업 가치도 제대로 평가받겠죠.
그리고 지금 이 성적을 강제로 끌어올리는 프로세스가 실제로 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화면에 보이듯 상법 개정안 통과로 기업들은 이제 좋든 싫든 주주 눈치를 볼 수밖에 없게 됐어요. 이건 결국 ROE 개선으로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라는 결과로 이어질 겁니다. 이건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법과 제도가 만들어내는 구조적인 변화라는 점이 핵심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동력, 바로 수급입니다. 이 차트 하나면 모든 설명이 끝납니다. 이천이십 년 상승장이 개인 투자자들의 나만 뒤처질 수 없다는 FOMO 매수였다면 지금은 어떻습니까? 차분하고 꾸준하게 외국인들의 스마트 머니가 시장을 탄탄하게 받쳐주고 있습니다. 펀더멘탈 개선을 보고 들어오는 이 똑똑한 돈이 시장의 하방을 지지하면서 훨씬 더 안정적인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
물론 투자의 백 퍼센트는 없죠. 육천으로 가는 길이 마냥 꽃길만은 아닐 겁니다. 이제 우리가 반드시 체크해야 할 숨겨진 변수들, 장애물들을 냉철하게 점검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롤러코스터 하강 구간에 대비해서 안전벨트 단단히 매셔야 합니다. 전 세계 큰 손들, 그러니까 글로벌 펀드 매니저들은 지금 뭘 가장 걱정하고 있을까요? 보퍼 설문조사를 보니까 지정학적 충돌이 일 위, 그리고 바로 뒤를 AI 버블에 대한 우려가 쫓고 있네요. 금리나 인플레이션 같은 전통적인 리스크도 여전히 살아있고요.
하지만 이런 글로벌 리스크들을 다 제쳐두고 우리 시장의 가장 직접적이고 치명적인 변수는 딱 하나입니다. 바로 메모리 반도체 사이클의 지속성이죠. 만약 하반기에 메모리 가격 상승세가 삐끗한다면 우리가 앞서 봤던 그 강력한 이익 성장 엔진이 멈춰설 수 있습니다. 특히 가격이 너무 올라서 오히려 수요가 줄어드는 수요 파괴 현상이 나타나는지 이 분기 이후부터는 정말 두 눈 부릅뜨고 지켜봐야 합니다. 여기가 우리 증시의 아킬레스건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그럼 이제 뭘 사야 할까? 이천이십육 년 주도주와 투자 전략입니다. 자, 이 스릴 넘치는 롤러코스터에서 가장 전망 좋고 안전한 좌석은 과연 어디일지 지금부터 그 명당 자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도주 투자에도 나름의 공식이 있습니다. 이 표가 바로 그 나침반인데요. 주도주는 보통 의심 속에서 피어나 확신 속에서 자라고 환희 속에서 사라지는 사이클을 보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시장 주도주들은 중기 국면, 즉 확신 속에서 자라는 단계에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듯 실적은 팍팍 늘고 외국인들은 계속 사고 있고 주가는 예쁜 우상향 그래프를 그리고 있죠. 아직 과열이나 묻지마 투자가 판치는 후기 국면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전략은 명확해집니다. 첫째, 포트폴리오의 중심은 굳건하게 지켜야죠. 시장의 핵심 엔진인 반도체, 그리고 꾸준한 수주가 이어지는 방산, 조선, 이 주도주들은 계속해서 보유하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둘째, 여기서 만족하면 안 되죠. 추가 수익, 즉 알파를 찾기 위한 노력도 해야 합니다. 저는 특히 그동안 좀 소외됐던 쪽에서 기회를 보고 있는데요. 외국인 관광객이 늘면서 직접적인 수혜가 예상되는 화장품, 호텔, 레저 같은 내수주나 펀더멘털은 좋은데 아직 빛을 못 본 알짜 코스닥 종목들에서 숨은 보석을 찾아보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결론입니다. 코스피 오천을 넘어 육천 시대를 맞이하는 우리, 어떤 마음가짐으로 시장에 임해야 할까요? 오늘 분석의 핵심만 딱 뽑아서 현명한 투자자의 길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주식 투자는 백 미터 달리기가 아니라 마라톤이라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세요. 단기적인 주가 흔들림에 마음까지 흔들리면 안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분석한 주도주와 알파 기회를 잘 조합해서 나만의 포트폴리오를 만들고 이 시장의 구조적인 변화를 믿고 길게 보는 것, 이것만이 이 험난한 마라톤을 완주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코스피 육천을 향한 여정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오늘 분석을 통해 시장의 큰 그림, 내비게이션은 확보하셨을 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시죠. 나의 포트폴리오는 이 새로운 시대를 맞이할 준비가 되었는가?
오늘 분석은 키움증권 리서치센터의 보고서를 바탕으로 재구성했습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투자에 작은 힌트라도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꼭 응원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해 두시면 다음 분석도 놓치지 않으실 수 있고요. 또 구독자님들의 소중한 의견 덕분에 더 날카로운 분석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 궁금한 점 많이 남겨주세요. 이상 주식으로 세상을 이해하는 시간이었습니다.